지금 일 번 문제는 몇 등급으로 할 거냐면, 아, 뭐 난이도 설정을 해야 되니까. 지금 일단 고삼 대상이고요. 자, 고삼 대상이고, 저 등급은 이제 이 등급 이상으로. 이제 삼 등급도 따라오게 설명을 해줘야겠죠. 이 등급 이상으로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단원 자체는 이제 수원, 이제 수열 파트입니다. 수열 파트고요. 요즘 이제 문제 이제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뭘 에이엔이라 하자 하고서 이제 문제를 풀라고 하는 문제인데요. 이제 이거는 내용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이게 수열인데, 자, 수열인데 요즘 트렌드는 뭐냐면 수열을 그냥 정하는 게 아니라 말로 설명을 해놔요. 뭐를 만족하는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알겠죠? 그럼 얘는 수열의 이제 특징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사실 요거는 수열의 특징 파악은 문제는 수학 전반적인 얘기라서요. 수학 전반적인 얘기라서 수열을 공부한다고 이게 풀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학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수학 전반적인 이해. 이제 고이 과정, 정확하게 뭐 고이 과정, 고삼 과정인데 물어보는 건 고일 혹은 중삼, 중이, 중일 과정을 물어봐요. 그 내용을 서, 가져다가 이 문제를 해석해봐라 이거 하는 거거든요. 자, 이 문제를 보고 뭐 어떤, 어떤 선생님 뭐 혹시 느껴지십니까? 문제가? 가는 다 이해 가시죠. 에이엔은 자연수다. 이렇게 돼 있고요. 나에서 이제 절대값이 루트 들어가고 이분의 다 보면 딱 보면 루트. 자, 루트 기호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거고요. 절대값 기호도 중학교 때 배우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걸 알고 해석하는데 학생들이 못해요. 왜냐면 수학 전반적인 얘기를 물어보는 거니까. 자, 여기서 뭐 특별하게 설명할 건 없고요. 이제 문제를 해석하는 건데, 아, 이제 조금 걸릴 겁니다. 시간. 볼게요. 자, 이제 문제를 뭐 살짝 볼 건데요. 과정만 좀 보겠습니다. 일, 이 등급 대상이기 때문에 답을 내는 건 아니고요. 과정을 볼 건데 이제 삼 분 안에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 뭐 에이엔은 자연수다. 저거는 뭐 해석 그만하고요. 지금 요 부분이 보여요. 나 조건에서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아, 그러면 어떤 자연수에서요. 어떤 자연수에서 루트 n을 뺐더니 이분의 일보다 작대요. 자, 이분의 일은 어디서 나오냐면요. 학생들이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해할 수 있는데 이분의 일. 중학교 때 반올림 같은 거 배우지 않습니까? 버림 같은 것도 배우고요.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은 그쪽 관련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해석을 하는데 내가 만약에 에이엔을 이렇게 둘게요. 에이엔은 이게 k는 자연수라고 한번 해석해 봅시다. 그럼 얘는 해석해 보면요. 어떻게 되냐면 k 마이너스 아이고 루트 n을 했더니 이게 이분의 일보다 작대요. 이분의 일보다 작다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뭘까요? 루트 n 될 수 있는 k하고 루트 n하고 이제 이분의 일보다 작다. 자, 이 부분을 해석하는데 박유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루트 n이
아, 루트 n이 k. 예. 그럼 얘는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루트 n 이거 절대값 풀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k 마이너스 이분의. 자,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죠? 자, k에 따라서 루트 n이 결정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자, 그럼 n도 보면 뭐냐면 n도 자연수니까 요건 이제 과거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살짝 해석하는 건데요. 뭐 이 상태로 해석해도 되고, 학생들 못하는 학생들은 이제 삼 등급 밑으로는 n에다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삼 집어넣고 해가지고 이것들을 찾아내야 되는데, 그렇다 보면 이제 문제가 걸려요. 왜냐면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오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학생들이 못 풀거든요. 그러면 얘는 이제 여기서 이제 잘하는 학생들은 여기서 살짝 이제 제곱을 하는 거죠. 그러면 루트를 없애야 되니까. 루트는 힘들잖아요. 그럼 얘는 제곱을 해요. 그러면 얘는 뭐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사. 자, 그 다음에 얘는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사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근데 k도 뭐라고 했냐면 자연수. 자, n도 자연수. 그럼 해석이 되잖아요. 자, 이 범위 안에 있는 자연수 n의 개수가 몇 개일까 해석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자, 그럼 이제 해석해보면, 자, 여기 자연수니까 지금 n의 개수는, n의 자연수 n의 개수는요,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부터 시작해서 k제곱 플러스 k까지죠. 맞죠? 그럼 몇 개 있는 거냐면 정확하게 뭐 이거에서 이거 빼는 거니까. 자, 이건 뭐 쉬우니까. 자, 김홍 선생님, 이거 얼마입니까? 몇 개죠? 이 케이개 맞습니까? 맞아요? 자, 이거에서 이거 빼고 뭐 일 더해주면 되지 않습니까? 자, 이 케이개 나와요. 그럼 n의 개수가 이 케이개 있다 이겁니다. n의 개수가 이 케이개. 그럼 이제 해석을 해보세요. 이제 에이엔을 구하는 거니까, 에이엔 값을 구하는 거니까요. 생각해 볼까요? 뭐 실제로 하나 해보면 n이 일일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n이 일일 때. 아유, 이게 좀 갑자기 나와가지고 좀 정신이 없는데. 시간이 좀. n이 일일 때 한번 해볼까요? n이 일일 때. 자, n이 일일 때는 k 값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박 교수님, n이 일일 때는 k 값이 될 수 있는 거?
K값이요.
네.
K가 일.
일. 그 다음에 n이 일일 때는 k가 일, 일밖에 안 됩니까?
N.
자, 뭐 n이 일일 때 뭐 k가 일, 뭐 그렇게 k가 일 나와요. 그럼 에이원이 일 나오고요. 자, n이 이일 때는요? 문제 좀 거꾸로 푼 것 같은데. <laughs> 자, n이 이일 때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k 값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이 됩니까? 이거 n이 이라고 했어요. n이 이면 k가 일 집어넣으면 뭐 사분의 일이고 여기는 이 더하기 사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k가 일이죠. 이렇게 되는 거 맞아? 해석이 되십니까? 자, 그럼 n이 삼일 때는요? a 값은요? 거꾸로 가면 됩니다. n이 삼일 때는 생각해보세요. 몇 개 나오는지. 자, n이 삼이면 k가 일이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렇죠? k가 이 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에이투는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n이 일일 때 두 개. 그렇죠? 지금 그럼 뭐냐면 n이 일, 이일 때 에이원이 일, 일 나온다고요. 그러면 n이 사일 때 에이쓰리도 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 갑니까? 여기 두 개. 왜냐면 두 개씩 나온다고 했으니까.
아니, 네 개 나오겠군요. Sorry. K 값 이제 해보면, 이제 N, 어우, 이거는 지금 잠깐만. 살짝 헷갈려가지고. 다시. 잘 풀어드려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조금 뭐 좀 정신이 없는데요. 죄송합니다. 자, 다시 보세요. 자, 이 절대값 이분의 일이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거 뭐, 어, 지금 문제가 에이엔을 구하는 거니까. K는 일. 아, 여기서 거꾸로 갔군요. 자, 여기서 이제 거꾸로 간 것 같은데. K가 일. 아, 여기까지는 맞고, 문제가 이렇게 되죠. 풀어봤을 때. 음, 그냥 대충 넘어갔는데. 좋아요. 네, 정리를 해서 좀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서. 자, 보세요. K가 일일 때, 이제 거꾸로, 이건 좀 거꾸로 풀 때, K가 일일 때 보면요. 이 값을 보면 K가 일일 때 일부터 몇 가지 나오냐면 이까지 나오거든요. 자, 일부터 이까지 나오죠. 그럼 n 값이 될 수 있는 게, n 값이 될 수 있는 게 일하고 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이 원은 이제 n하고 일하고 이라는 얘기는 이게 n 값이잖아요. n 값이 일, 이라는 건 에이 원이 일이고 에이 투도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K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K가 이일 때 보면요. n 값이 될 수 있는 건 보면 이제 이 집어넣으면 이제 삼부터 시작하겠죠. 알겠죠? 왜 이까지 나왔습니까? 삼부터 몇 가지냐면 여기 하면 육까지 나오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에이 쓰리 이게 이란 얘기고 에이 포도 이란 얘기고 에이 파이브도 이란 얘기고 에이 식스도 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문제를 똑같이 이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 이걸 왜 헷갈렸나 모르겠네. <laughs> 칠부터 해가지고 얘는 뭐 집어넣으면 십이까지 나와요. 여섯 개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에이 칠부터 시작해서 에이 십이까지가 얘네들은 다 삼이란 얘기죠. 자, 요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해석을 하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풀다 보면 이제 왜냐면 문제에서 백십까지 구하라 했으니까요. 백십까지가 몇 개일지 해석을 하면 되는데, 백십 찾는 거는 K에다 얼마를 집어넣으면 되냐면 이제 십을 집어넣으면 백십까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K에 십 집어넣으면 이게 백십까지가 탁 튀어나오니까. 자, 그럼 백십 K에 뜨르륵 내와서 K에 십 집어넣으면 얘가 이제 구십일부터 해가지고 백십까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 구십일에서부터 쭉 해서 에이 백십까지가 몇 개야? 이제 십 이렇게 나오겠죠. 이걸 합을 구하는 문제예요. 합을 구하는 문제인데 일이 두 개, 이는 네 개, 삼은 여섯 개 이렇게 나가죠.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면 따라서 이제 결론. 시그마 n은 일에서부터 백십까지 에이엔을 계산해보면 지금 문제 보면 일은 두 개, 이는 세 개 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니, 소리, 이는 네 개군요. 일은 두 개, 이는 네 개, 그 다음에 삼은 여섯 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십이 몇 개입니까? 몇 개죠? 아, 이십 개군요. 이십 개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얘는 시그마로 다시 바꿔보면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십까지 K 곱하기 이 케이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이걸 구하는 답인데, 아, 여기서 좀 갑자기 문제랑 헷갈려가지고 에이엔 구하는 건지 에이케이 구하는 건지 뭐 K랑 N이랑 지금 문자가 두 개 있어가지고 지금 나와가지고 좀 헷갈렸는데요. 과정은 이렇게 됩니다. 문제에서 좀 깔끔하게 풀었어야 되는데. 자, 자, 이번 문제는 이제 수투 방정식 문제인데요. 속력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 뭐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중학생들도 식은 세울 수 있어요. 식은 세우라면 식은 세우는데 풀지는 못하겠죠. 이제 중학생들 오히려 이런 건 중학교 이 학년들이 더 잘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들이. 고등학생들이 더 못하는 편인데 해석을 해보세요. 근데 문제를 쭉 읽어보면 이 내용은 이제 요건 그냥 고이 과정으로 놓겠습니다. 알겠어요? 고이 과정으로 놓고요. 고이도 풀 수 있고 내신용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고이 과정으로 놓고요. 뭐 등급은 이건 삼 등급만 돼도 풀 수 있습니다. 삼 등급만 건드리면 다 풀 수 있는 내용으로. 뭐 개념이라고 해봐야 이거 풀 때 개념은 기본적으로 이제 상대속도 개념을 살짝 알아야 돼요. 이거는. 근데 고등과정이다 보니까 상대속도 개념이 살짝 나옵니다. 두 속도가 주어졌을 때, 두 속도가 주어졌을 때 어떤 물체가 마주보고 가는 게 있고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같은 방향 갈 때가 있습니다. 같은 방향 갈 때, 마주보고 갈 때랑 같은 방향 갈 때, 지금 뭐 물리 수업 시간은 아니고요. 자, 이렇게 되는데, 뭐 마주보고 갈 때는 얘는 상대적으로는 더 빨라지겠죠, 속도가. 자, 그 다음에 마주보고 갈 때는 얘가 얘보다는 상대적으로 이제 얘의 속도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요. 실제 속도보다 이걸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더 짧아지는 거예요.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 짧아지는 게 아니라 느려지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걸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속도 공식은 뭐 다 아니까 그걸 적을 필요는 없고요. 자, 문제 이제 해석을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삼 분 놓고 풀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보세요. 순례단의 길이가 이 킬로미터, 순례단의 속력은 사 킬로미터다. 맨 앞에 있는 일정한 속력 맨 뒤에 사람을 전달하고 같은 속력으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순례단이 이 킬로미터 전진한 상태였다 이겁니다. 자, 뭐냐면요. 이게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인 순례단이 있어요. 순례단이 있는데 여기 있던 사람이 일로 간다 이거죠. 아, 이 킬로미터군요. 이 킬로미터짜리 순례단이 있는데 여기 있던 사람이 일로 간다 이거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거야. 그런데 이 순례단은 쭉 움직이고 있었으니까 얘가 어딜 얼마큼 갔냐면 지금 이 킬로미터 전진한 상태래요, 지금.
여기 있던 게 일로 온 거죠. 자, 그럼 이제 보면요. 자, 순례단을 제가 노란색으로 하면 얘는 노란색이 움직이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자, 이렇게 갔다가 도착, 어디서 이제 어딘가 만났겠죠. 여기 맨 뒷사람 만나고요. 다시 여기서 이렇게 돌아오는 개념이죠. 자, 이게 돌아오는 개념이죠. 그러면 갈 때는 보세요. 얘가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죠. 그럼 얘가 만나려면 이 킬로미터를 전진해야 돼. 아, 이 킬로미터를 이제 가야 돼요. 이 킬로미터를 가는데 얘가 갈 때 얘는 이쪽으로 가는데 순례단 이쪽으로 오니까 얘랑 얘랑 속도의 합으로 가겠죠. 그런데 이제 만나고선 되돌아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럼 얘는 갈 때는 이 사람이 있고요. 얘 순례단 이쪽으로 이동하고 얘도 이쪽으로 이동하니까 얘는 속도는 이제 이거에서 이걸 빼야 되겠죠. 왜냐하면 맨 앞으로 다시 와야 되니까요. 그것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의 속도를 그냥 x라고 놓고 그냥 풀면 끝입니다. x라고 놓으면요. 자, 그러면 이제 갈 때 봅시다. 이쪽으로 되돌아올 때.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렇죠? 얼마큼 이동합니까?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 때는 x에서 이를 빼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아, 순례단의 길이가 몇 킬로미터? 아, 사군요. 쏘리. 이거죠. 자, 그랬더니 얼마, 자, 이 킬로미터 전진했다. 그럼 순례단은 이 킬로미터를 전진한 상태였다. 그럼 얘가 지금 시속 사 킬로미터로 운동하는데 이 킬로미터를 이동했으니까 시간은 사분의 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걸린 시간이고, 그 다음 뭐 푸는 거는 그냥 풀면 되니까요. 여기까지 하고선 그 다음 과정은 여러분들이 풀면 되겠습니다.